오는 11일부터 16일까지 주하이에서 제10회 중국 국가우주항공 박람회가 열립니다. 이번 박람회에는 41개 국가와 지역에서 온 700여 개 기업이 참가하게 됩니다. 현재 여러 국가의 에어쇼 공연팀과 항공기가 주하이 박람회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중국은 첨단 항공장비를 전시하게 됩니다.
本届珠海航展，中国制造的明星机型。
올해 주하이 에어쇼에는 중국이 제작한 항공기형이 무더기로 전시됩니다. 항공경찰로 불리는 KJ-2000과 KJ-200, J-10 외에도 중국이 자주적으로 연구 개발한 대형 운수기 YS-20이 처음으로 대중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J-31 스텔스 전투기는 이번 전시회에서 가장 눈길을 끄는 스타입니다. 첫 시범 비행에서 J-31의 뛰어난 기능을 충분히 과시했습니다. 중국이 처음으로 연구 제작한 가장 큰 YS-20 운송기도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200톤급의 YS-20은 복잡한 날씨에서도 장거리 화물 운송과 여객 운송 임무를 완수할 수 있습니다. 이 항공기는 재해구조와 인도주의 지원 등 여러 가지 긴급 임무를 완수할 수 있습니다. 중국에서 가장 선진적인 조기경보기인 KJ-2000과 KJ-200 역시 전시회에 참가하게 됩니다. 이 조기경보기는 60주년 국경절 열병식에 참가한 뒤 두 번째로 그 모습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KJ-2000과 KJ-200은 360도로 전방위 목표 탐측이 가능하고 해상, 육지, 공중의 수백 개 목표를 추적 및 탐측할 수 있습니다. 명실상부한 공중지휘소입니다. 이번 전시회에서 YS-20, KJ-2000, KJ-200이 에어쇼를 펼치게 됩니다. 올해는 마침 중국 공군 창건 65주년으로 중국 공군은 주하이 에어쇼에서 공군 장비를 체계적으로 전시하게 됩니다. 18가지 항공 장비와 6가지 항공 지면 장비가 이번 에어쇼 현장에서 대중들과 만나게 됩니다.